좁은 공간, 소형 보행식 습식 바닥 청소기로 해결해보세요. 소형이지만 성능은 대형급. 세제가 분사되며 바닥 브러쉬가 회전하여 청소를 합니다. 노폐물은 바로 흡입하여 바닥을 건조하게 유지하죠. 찌든 때도 음식물, 얼룩, 기름때까지 한 번에 깨끗하게. 컴팩트한 크기로 좁은 복도, 음식점, 고깃집, 학교, 급식실, 소형마트, 사무실 등 좁은 곳이라면 어디든 추천합니다.
주로 누가 많이 사용하시는?
손쉬운 사용 방법. 퀵 36E는 유선, 퀵 36B는 무선. 현장에 따라 유선과 무선을 선택해보세요.